자, 이번 이야기도 제가 경비회사에 근무할 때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. 이천십육 년도로 제가 기억이 됩니다. 경비원으로 입사한 지는 약 그 당시에 삼 년 차 되시던 분입니다. 참 성실한 분이시고 책임감이 뛰어난 분으로 기억이 됩니다. 점잖으시고 경비원으로 입사하기 전에는 한국수자원공사라고 거기서 경비원으로 반장도 하셨고 한 이십 년 정도 근무하셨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. 입사 당시에 제가 이분의 그 나름대로 경력, 경력을 우대를 해서 약 근무 일 년 만에 제가 경비반장으로, 아파트 경비반장으로 승진을 시켜드렸습니다. 반장 역할도 참 잘해 오시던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, 갑자기 한번 들리겠다고 해서 어, 그러면 쉬는 날이면 한번 들리셔라. 어, 무슨 일이냐 그러니까 만나 뵙고 말씀드리겠다 해서 제 사무실에 오셨는데 무슨 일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지금 부인께서 그 당시에 담도암, 담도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다. 대리근무자를 좀 세워서 부인의 간호를 해야 되겠다. 저도 놀래서 그럼 그렇게 하셔라. 좀 자세하게 말씀을 해보세요 하니까 아, 이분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한 육 개월 전에 동네에 있는 병원에 갔다는 거예요. 동네 병원에 가니까 거기서 어, 위궤양이다. 그 위염이나 위궤양이라는 말을 듣고 그냥 계속 약만 주더라는 거예요. 뭐 큰 병원을 가봐라 그런 말도 없고. 그런데 이제 황달 증세도 생기고 이 상황이 좀 이상하다. 그래서 경북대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까 조직 검사를 가다 보니까 아니 이걸 누가 지금 위궤양이라고 했느냐. 큰일 났다. 그 담도암 말기다. 한 석 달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다. 이렇게 진단을 하더라는 겁니다. 세브란스 병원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항암, 이제 수술로는 늦었으니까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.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한 두 달? 두 달도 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전화가 왔는데 돌아가셨다. 근무를 못 하겠다. 이 의사를 가만두지 않겠다. 그 병원을 상대로 소송을 해야 되겠다. 막 이렇게 하시길래 제가 병원 상대로 소송해서 사실은 이기기가 힘듭니다. 웬만하면 그냥 참으시죠. 하지만은 뭐 제 이 말도 귀에 들리겠습니까? 그분 귀에 사표를 제가 받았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한 이 주? 제 기억으로 이 주 후에 연락이 왔는데 목을 매서 자살했다는 거예요. 이분이. 그래서 그러니까 부인을 따라가신 거죠. 아, 그 말을 듣고 이런 경우도 있구나라고 해서 정말 저도 상당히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었습니다.